안녕하세요. 드림아티 유나입니다. 오늘은 고층에서도 안전하게 창문을 닦을 수 있게 도와주고 청소 효율을 올려주는 러브트리스 자석형 창문 클리너를 소개합니다. 특히 지금같이 추운 겨울날 창문을 열어둘 필요가 없어서 더욱 유용한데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제품을 보면 창문 안쪽과 바깥쪽에 각각 붙일 수 있는 클리너가 있는데요. 5mm에서 25mm 두께의 유리창 청소 시에 사용 가능합니다. 클리너를 보면 저항력이 약한 트라이앵글 모양의 디자인이고 안쪽을 보면 클린 패드와 스트립이 보이는데요. 패드 가운데에 보이는 검은색의 패드 고정장치 버클을 90도로 회전하면 클린 패드를 교체할 수 있습니다. 또 사용 후 보관을 할 때는 가운데에 브라켓을 끼워 보관하면 되는데요. 제가 사용하다가 브라켓 없이 두 개를 붙여보니 정말 떼어내기가 어렵습니다. 그만큼 자성이 강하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강력한 흡착력을 느낄 수 있는데요. 최대 하중을 무려 20kg까지 견딜 수 있다고 하네요. 자력 단계를 조절할 수 있는 스마트한 자력 조절 다이얼로 폭넓은 사용이 가능한데요. 이 다이얼로 흡착력을 조절할 수 있어서 유리 두께에 맞춰 단계를 조절하여 사용이 가능합니다. 외부에 부착되는 외부 클리너에는 추락하지 않도록 2m의 안전 로프가 달려 있는데요. 손목에 안전하게 걸어서 사용하면 됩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사용해 볼게요. 먼저 클리너 안쪽에 있는 클린 패드에 물과 세제를 적셔주고 외부 클리너에 연결되어 있는 안전 로프를 손목에 잘 묶어준 후 두 클리너를 창문 안팎에 부착시켜주고 창문 두께에 따라 자성을 조절해 주었습니다. 저는 위에서부터 아래로 지그재그로 내려왔는데요. 세제로 거품을 내면서 한번 닦아주고 클린 패드를 물로 헹궈준 다음에 다시 한번 닦아주니 정말 깔끔하게 닦였습니다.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효율적인 청소 방법도 이미지를 통해 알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 위에서부터 아래로 지그재그를 그리면서 내려주고 두 번째로는 창문 테두리를 닦아줍니다. 세 번째와 네 번째도 그림과 같이 따라 닦아주면 되겠죠. 짜잔! 비바람과 먼지로 조금씩 더러워졌던 외부 창문이 마치 문을 열어둔 것처럼 깔끔하게 닦였습니다. 이렇게 고층에서도 편하고 안전하게 창문 청소가 가능한 러브트리스 자석형 창문 클리너를 소개해드리고 사용을 해봤는데요. 고층에 사시는 분들도 안전하고 편안하게 외부 창문 청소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드림아티 유나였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